지난 시간에 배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복습 먼저 해보도록 할까요? 육 쪽을 펼쳐주세요. 일 나누기 칠을 그림으로 나타내고 몫을 구해봅시다. 어제 예를 생각하면 떡케이크 한 개가 있는데 일곱 명이 나누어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럴 때 한 명이 먹게 되는 몫은 얼마인가를 생각해 보도록 해요. 자, 일곱 명이 나누는 거니까 일곱 등분을 해야 되겠죠. 여, 여섯, 일곱 등분 했습니다. 그러면 전체를 일곱 등분 한 것 중에서 한 명이 먹게 되는 양이니까 칠분의 일이 되겠네요. 이 나누기 오를 그림으로 나타내고 몫을 구해보세요. 이거는 떡케이크 만약에 두 개가 있고 다섯 명이 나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뭘 이용해야 될까요? 그렇죠. 일 나누기 오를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죠. 일 나누기 오가 두 개인 상황입니다. 그러면 일 나누기 오를 해보면 전체를 다섯 등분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한 사람이 가지게 되는 양은 오분의 일이 되네요. 자, 똑같이 다섯 등분을 해보면 한 사람이 가지게 되는 양이 또 오분의 일이 생깁니다. 그러면 오분의 일이 두 개니까 뭐가 될까요? 그렇죠. 오분의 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규칙을 한번 찾아볼까요? 이 오는 나누는 수는 어디로 갔어요? 전체이기 때문에 분모로 갑니다. 그리고 나누는 수는 부분으로 분자로 갑니다. 이렇게 규칙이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도영이의 수학 일기네요. 일 나누기 육을 이용해서 오 나누기 육의 몫을 구하려고 한대요. 자, 일 나누기 육이니까 하나를 여섯 등분을 했네요. 그랬더니 전체의 여섯 등분 한 것 중에 하나만큼이죠. 그러면 몇 분의 몇이죠? 네, 육분의 일이 됩니다. 그러면 오 나누기 육은 일 나누기 육을 그대로 이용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각각 있는 게 육분의 일인데 육분의 일이 몇 개가 될까요? 네 개, 다섯 개가 되네요. 육분의 일이 다섯 개가 되니까 따라서 오 나누기 육은 육분의 일이 다섯 개니까 육분의 오가 됩니다. 위에서 봤던 거랑 마찬가지로 나누는 수는 분모로 갔고요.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갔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배웠던 내용을 그대로 이용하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에서 나누는 수는 분모로 가고요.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가게 하시면 돼요. 그럼 예를 들면 팔 나누기 십팔인 경우에는 나누는 수는 분모로 가니까 십일이 여기로 가겠죠? 그 다음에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가니까 팔이 위로 가게 분수로 나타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요걸 계산했을 때는 약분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 약분이 되면 약분한 값을 최종적으로 써주시면 돼요. 약분을 안 해도 틀리진 않습니다. 그런데 약분하는 습관을 들여놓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문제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물 일 리터를 두 개의 병에 나누어 담았고요. 이번에는 물 삼 리터를 네 개의 병에 나누어 담았습니다. 병의 크기가 어때요? 두 개의 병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이럴 때 가와 나 중 어느 병에 물이 더 많이 들어가는지 설명해 보라고 했네요. 그러면 가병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의 상황을 살펴보면 가는 땡땡 하고 적어볼까요? 물 일 리터가 있는데 이것을 두 개의 병에 똑같이 나누어 담습니다. 그러면 몫은 얼마가 될까요? 위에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여기다가 한번 대입시켜 봅시다. 나누는 수는 분모로 가게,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가게 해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어떤 분수가 들어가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에는 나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삼 리터가 있는데 네 개의 병에 나누어 담습니다. 삼 리터를 네 개의 병에 나누어 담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나누는 수는 분모로 가게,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에 가게 분수를 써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두 병 중에 어느 병에 물이 더 많이 들어간지 설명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두 개의 분수를 한번 볼까요? 나누어, 나누는 수가 분모로 들어가니까 이분의 일이 되네요. 나누어, 나누는 수가 분모로 들어가고 나누어지는 수가 분자에 들어가게 했더니 두 개의 분수가 서로 어떤가요? 분모가 달라요. 어, 비교하기가 어렵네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오 학년 때 배웠듯이 통분을 하시면 됩니다. 통분하면은 이하고 사일 경우에는 최소 공배수가 사니까 사로 통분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분모의 두 배 하면 사가 되고 분자에 두 배 하면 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비교할 수 있나요? 사분의 이와 사분의 삼 중엔 어떤 게 더 크죠? 그쵸. 사분의 삼이 더 크죠? 그러면 나 병에 더 많이 들어간다고 할 수 있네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아래에다 쓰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섯 개의 조건이 있는데 이 다섯 개의 조건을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새로운 문제를 여러분이 만드시는 거예요. 그런데 형식은 요걸 그대로 따라하면 되니까 여기에서 바꿀 수 있는 걸 찾아봅시다. 자, 물이 일 리터가 있고요. 어, 이건 뭘로 바꾸면 좋을까요? 어, 우유 삼 리터나 주스 삼 리터로 바꾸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학생이 아홉 명이 있다고 했는데 이건 뭘로 바꾸면 좋을까요? 네, 남학생 열한 명으로 바꾸면 되겠네요. 그러면 예를 들어 선생님이 나머지는 다 똑같이 쓰시면 돼요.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 우유로 바꿨어요. 우유 삼 리터를 남학생 열한 명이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마셨습니다. 그걸 여러분이 여기다 쓰시는 거예요. 한 명이 마신 물이 아니라 뭐가 될까요? 우유가 되겠죠. 한 명이 마신 우유는 몇 리터인지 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하고 여러분이 문장을 씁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숫자를 이용해서 식을 만드셔야 되겠죠. 우유 삼 리터를 남학생이 열, 남학생 열한 명이 나누어 마셨습니다. 그럼 요거의 몫은 어떻게 구하, 구한다고 했죠? 아까 했던 거 기억해 보면 나누는 수는 분모에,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에 넣어서 쓰시면 되고요. 단위와 함께 답을 쓰시면 됩니다. 이해가 됐죠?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